네, 안녕하십니까. 돈마니티비 류태영입니다. 자, 오늘은 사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제가 단기 매매라든지 이런 세력주라든지 이런 매매에 대해서 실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의들을 많이 드리다 보니까, 대표님 그러면 이렇게 종목이 어떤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해서 전고점을 돌파하다든지 그런 흐름이 나온 뒤에 그러면 어떤 단기 매매에 그게 좀 맞는 그런 공식이 없을까요? 대응할 수 있는 공식이 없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합니다. 사실 주식이라는 것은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는데 그래도 우리가 어느 정도 <clears throat> 그런 근사치에 맞는 그런 기본의 공식이 갖춰져 있다라고 한다면 실전에서 큰 도움이 되겠죠. 사실 요 이야기는 제가 잘 풀려고 하지 않았는데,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 단기 매매의 갈증을 많이 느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공식 하나 풀어드릴 테니까 실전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또 역시 여러 가지 응용이 될 수 있는 분이고, 오늘은 기본적인 부분만 일단 풀어드리도록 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더욱더 응용되는 부분들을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종목을 한번 보시죠. 자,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원픽으로도 좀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아이티센이 지난번에 5월 12일이에요. 5월 12일을 보시면은 지금 차트상 보면 직전 전고점을 돌파하는 뭐가 나왔습니까? 거래가 터지는 이런 축이 발생했죠. 자, 그러면 이날 주가가 장중에 16% 급등했습니다. 자, 이 이후에 중요한 거는 그 다음날 보시면은 주가가 추가적으로 반등했습니다. 장초가 마이너스 주고 또 강하게 올라가면서 양봉이 추가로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돌파 이후에 그 다음날 추가적으로 양봉이 나오는 이런 패턴은 굉장히 강한 패턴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음봉이 하나 나왔죠. 자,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은 줄어들었습니다. 눌림목이죠. 자, 이걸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음봉. 우리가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거나 이런 종목들이 뭐 주가는 연일가 뭐 급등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중간에 뭐 이렇게 좀 쉬었다가 다시 더 상승하거나 아니면 다시 조정으로 내려가거나 이러죠. 근데 그것이 우리도 마찬가지죠. 산을 올라갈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등산을 할 때 산을 막 올라가다가 중간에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올라갈 수는 없죠. 뭐 체력이 워낙 좋으신 분들은 그럴 수 있겠지만, 그래서 중간에 쉴 때 너무 오래 쉬고 나면 정상까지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싹 없어져요. 땀도 다 식어버리고, 그러니까 몸이 풀어진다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근데 적당하게 휴식을 취하고 나면 다시 정상을 우리가 도전을 하게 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죠. 이 적당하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짧게 누를수록, 짧게 쉴수록 체력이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음봉이 발생했을 때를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일단 첫 번째 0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빵. 0번. 그리고 나서 짧은 조정은 여기서 공식적으로 며칠을 잡냐면 하나, 둘, 셋, 3일을 잡습니다.
그 3일 동안에 저점이 나와야 되지, 3일 동안 저점이 나오지 않고 깨진다 그러면 이건 약하죠. 3일을 다 조정을 쉬는 놈들이 좀 더 상대로 약할 가능성이 높다. 강한 놈일수록 하루나 하루 이틀 만에 다시 조정을 끝내고 치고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음봉이 떨어지고 나서 이때 빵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돌파하죠. 이런 유형은 굉장히 강한 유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빵이 나왔을 때, 눌림목이 나왔을 때 공략 가능하겠는데, 이후에 1, 2, 3거래 내에 강하게 치고 나간 애들이 강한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IT센은 그런 유형의 어떤 종목으로서 우리가 강하게 움직이고 나서 이때 돌파하고 나서 다음날 얘가 이렇게 마이너스권을 공략을 했는데, 근데 양봉이 나왔다. 그럼 센 놈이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음봉이 하나 나왔지만 바로 치고 나간다. 더욱더 강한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음 종목만 보겠습니다. 한솔테크닉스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 이걸 보시죠. 자, 이날도 보시면 한솔테크닉스 축이 나왔죠. 이날이 지난 4월 25일인데 전고점을 이렇게 돌파하는 거래가 강하게 터지는 그런 양봉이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추가적으로 양봉이 나왔습니다. 아주 강한 종목이죠. 그리고 그 다음날 보시면은 음봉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빵이라고 그랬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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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이제 1, 1, 2, 3죠. 자, 1. 음봉 나왔죠? 자, 우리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눌림목이다 생각하고 거래가 줄어드니까 나름대로 매수 접근을 일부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둘째 날 양봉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아직까지 저점이죠. 1, 2가 됐습니다. 그리고 3일째 3가 됐습니다. 3일째 양봉이 나왔는데 아직까지 저점이 이날도 나왔죠. 자, 그러면 이 3일 동안 나왔던 저점을 깨면은 이 종목 약하다고 생각하시고 그 이후에는 반등이 나오거나 그럴 때 조금 손해보거나 아니면 약간만 이익 보거나 그런 자리에서 청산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이후에 보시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저점 안 깨고 있죠? 예, 그리고 강하게 돌렸죠. 그리고 주가는 다시 한번 이렇게 강하게 올라갑니다. 그렇죠. 요런 공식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두시면 돼요. 어떻습니까? 잘 이해해 두시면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 종목 한번 볼게요. 그 다음 제가 이제 어떤 종목을 보여드릴 거냐면, 자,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써니전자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써니전자가 보시면 여기서 중요한 신호 나오죠. 뭡니까? 강하게 거래가 나오면서 축이 발생했죠. 자, 이날 상한가 나왔습니다. 주가는 상한가니까 종가가 고가가 되겠죠. 자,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그 다음날 주가가 또 양봉이 하나 더 나오고 거래가 더 터졌습니다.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죠. 그러면서 연속으로 이렇게 고가권을 돌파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이렇게 음봉이 나왔는데, 자, 이때 이 음봉을 잘 봐보세요.
음봉인데 그 전날 거래가 터졌던, 강하게 터졌던 이 장대 양봉의 저점을 깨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보통 이런 거는 청산이에요. 청산. 청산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아, 이 종목은 이제 단기 급등으로 끝나겠구나 생각해야 되고 접근을 안 해야 됩니다. 그래도 만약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자, 이날 음봉이 첫 떨어졌으니까 뭡니까? 빵이죠. 예, 이날이 빵이 됩니다. 자, 화살표 찍은 자리가 빵이 되는 거고, 그러면 그 다음날 보시면 1, 저점 깨졌죠. 그리고 2, 아직도 저점 못 만들었죠. 3, 예, 3일 동안에 형성된 저점까지 다 내려와 버렸죠. 그럼 어떻습니까? 이거는 굉장히 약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날 보시면 그것도 저점을 깼죠. 깼죠. 그러면서 주가가 어떻습니까? 결국 이렇게 약하게 가더라. 이해되셨나요? 중요하겠죠? 요거 공식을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죠. 자, 또 한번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티웨이 홀딩스라는 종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티웨이 홀딩스의 이 구간 한번 봐보시죠. 자, 티웨이 홀딩스가 나름대로 여러 가지 재료가 있었죠. 뭐 여러 가지 M&A 관련 재료가 있었는데 이때 주가가 빵 하고 상한가 올라갔습니다. 고점 돌파해버렸죠. 그 다음날도 거래가 폭발하면서 연속으로 이렇게 급등했습니다. 이게 단발성의 급등인지 아니면 이후에 눌러주고 더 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네, 음봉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뭐가 됐습니까? 아, 빵이죠, 빵. 자, 빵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빵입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내가 1, 1이죠. 2, 2죠. 3, 3이죠. 어떻게 했습니까? 저점이 점점 더 깨져버렸죠. 이런 종목은 약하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불가피하게 내가 접근을 했다. 나는 접근을 했다. 나름대로 뭐 한번 복불복이니까 접근해봤다. 자, 이후에 양봉 나오고 약간 반등 나오지만 다시 깨졌죠. 그럼 그 다음 어떻게 했습니까? 쭉 이렇게 깨지는 거예요. 약해지죠. 자, 요 유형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공식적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하나 또 한번 볼게요. 노바렉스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노바렉스를 보시면 이 자리 한번 봐보시죠. 여기서 4월 1일 날이 고점 가격이 11,000원짜리인데 그 자리를 여기서 빵! 돌파했습니다. 고점 돌파죠. 자, 고점 돌파형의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이 자리를 여기서 어떻게 해요? 돌파를 했습니다. 이거 돌파했죠. 자, 그러면서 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다음날 보시면 양봉이 나왔어요. 역시 장초반에 마이너스 좀 줬죠. 자, 음봉 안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나올 때 또 양봉 나왔죠. 그리고 또 양봉 나왔죠. 거래는 줄고 있죠. 자, 이런 유형이 더 강해지는 유형이다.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이 이런 걸 공식적으로 이해해 두신다면 실전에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 또 하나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을 보여드리면 자, 신성통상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신성통상에 보시면은 이 자리가 중요한데요. 자, 이러고 있던 종목이 빵 하고 고점을 돌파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돌파했죠. 어때요? 직전이 박스권 고점을 돌파하면서 축이 발생했고, 보시는 바와 같이 대량 거래를 터뜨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보시면 음봉 하나 떨어졌죠? 그럼 뭐가 됐습니까? 이 음봉은 거래는 줄어들었습니다. 그럼 이게 눌림목이 되을지 더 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자, 공식 적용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1, 눌림목 잡았습니다. 양봉 나왔죠? 저점 안 깨졌습니다. 2, 아니 저점 안 깨졌죠? 3, 예, 양봉 나왔죠? 자, 그럼 여기까지 눌림목 우리 공략 가능했습니다. 그러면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 저점, 3일 동안 형성됐던 이 저점을 깨면 돼요? 안 돼요? 깨면 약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대반등을 이용해서 뭐 짧게 손실 보거나 조금 이익 보거나 그렇게 정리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후에 보시면은 네, 주가 흐름은 이렇게 강하게 화끈하게 올라갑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자, 이럴 때 이 구간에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10% 이상 수익을 쭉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오죠. 이런 게 우리가 공식적으로 단기매매 하시는 분들한테 이 포인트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런 거는 대형주에서도 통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한화솔루션 경우에 한번 볼게요. 한화솔루션에 보면은 이 자리가 여러분들이 보시면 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죠. 자, 이런 자리 보시면은 빵 하고 전고점을 이렇게 해서 패턴적으로 돌파합니다. 그래야 터뜨려지면서. 자, 그런데 이러고 나서 그 다음날 보시면은 네, 또 추가로 반등 나오죠. 양봉 계속 나옵니다. 자, 음봉 하나 나오면서 거래가 터졌습니다. 이거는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음봉이기 때문에 이거는 눌림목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 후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짧게 누르고 계속 고점을 돌파했죠. 이후에도 이런 패턴을 만들고 있다. 그러면 이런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 자리죠. 자, 이런 자리 고점 돌파하고 그리고 눌러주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음봉 하나 떨어지고 하나, 둘, 삼. 그죠? 3거래일 안에 바로 위에 고점을 돌파했죠. 이후에 다시 주가가 빵 하고 치고 올라간다. 이런 유형들이 굉장히 강한 겁니다. 이거는 대형주에서도 나름대로 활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통 우리가 개별 종목에서 단기 매매를 할 때 이런 공식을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딱 잡아두고 하신다 그러면 뭔가 내가 대응하는 데 있어 가지고 훨씬 더 뭔가 안정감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실전에서 그야말로 천기누설입니다. 누구에도 잘 알려드리지 않는 실전 단기매매 필승 공식에 대해서 기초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실전에 남들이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 매매는 항상 또 실전 기법은 항상 어디에서요? 돈마니 스쿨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류태영이었습니다.